일단 골드니스 분들 중에 한 분을 지목해 주세요. 그래서 그분의 마음을 읽어볼 겁니다. 지금부터 투시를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범 씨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 지금 읽을 거기 때문에 자, 누굽니까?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이쪽 갔다가 누굽니까? 자, 골랐나요?
저기 빨간 봉 들고 계신 마스크 끼고 굉장히 많이 들고 계신
빨간 봉을 지금 한 30분 정도가 들고 있는데 마스크 쓰신
빨간 봉 누구죠?
빨간 봉, 아, 여기 있네요.
마스크
자, 빨간 봉은 뒤에 분이 들고 있고 마스크는 앞에 분이 쓰고 있어요.
꺼지셨어요.
아, 지금 꺼졌어요. 맞아요.
마스크 끼신 분.
지금 마스크 자, 저분입니다. 봉 불 좀 켜주세요. 봉 두 개 들고 계신데 불 좀 켜주세요. 자, 봉 두 개 다 불을 켜주시고요. 자, 찾았습니다. 자, 저분의 이쪽으로 오세요. 지범 씨가 자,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저분의 눈을 보고 저분을 투시하고 과연 저분은 멤버 10명 중에 누구를 생각하고 있는지를 맞추는 겁니다.
아이 컨택인가요? 자, 한번 자, 읽어볼게요.
예? 아이 컨택입니다. 아이 컨택에서 투시하는 거예요. 자,
과연 할지. 자,
오케이, 맞췄습니다.
지범 맞췄습니까?
네, 답 나왔어요.
답 나왔어요. 저분이 어떤 멤버를 생각하고 있는지 답 나왔어요?
제 생각에 일단 김치고요.
김씨.
네, 김치인 것 같고요.
예예.
네, 그 다음에
99년생으로
99년생.
네, 초성이 살짝 기읍, 지읒, 비읍인 것 같습니다. 네. 김지범이라고.
김지범. 자, 우리 아까 보니까 골드니스가 굉장히 솔직해요. 아닐 수도 있거든요.
아, 그래요?
잠깐만요.
네.
본인이 생각한 멤버 누굽니까?
제발요. 한 번만요.
솔직하게.
사람 하나 살린다 생각해요.
지범 맞아요?
투시 성공!
오, 김지범!
댄스 파티.
아, 대단해요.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정말 초능력을 갖고 있는 우리 멤버들. 자, 우리 내친 김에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으니까 이 분위기 살려서 바로 한번 우리 골드니스 여러분들의 기적이.